네, 샬롬 반갑습니다. 지고 있습니다. 네, 해가 벌써 저기로 넘어가고 있네요. 네, 오늘도 아름다운 또 <laughs> 햇빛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어, 이게 예수님 꽃인데 예수님 꽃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게 예쁘네요. 햇빛을 받아서 이게 <laughs> 예쁘게 보입니다. 네, 예쁜 예수님 꽃 주시는데 감사합니다. 햇빛을 받아서 더 잘 자라고 있습니다. 햇빛을 받아서 더 예쁘게 <laughs> 자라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햇빛을 받아서 예쁘게 잘 자랍니다. 예수님 가시 면류관을 닮았다고 예수님 꽃이라고 합니다. 네, 예쁜 예수님 꽃처럼 모든 분들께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드립니다. 엔젤송도 햇살을 받고 있어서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현호오노가 먹은 것, 네, 샬롬, 음, 라이브 방송은 오늘 네 시간 힘들어서 잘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네 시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 읽고 찬양 드렸습니다. 네, 멀리서 외국에서 파라과이, 브라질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저녁 시간 맞이하세요. 네, 오늘 저희들이 먹은 것은 이렇게 덮어두고 했는데 짜잔! 네, 오늘 먹은 것은 이렇게 돼지 불고기를 고추를 송송 썰어 넣고 느타리 버섯도 넣고 양배추 넣고 맛있게 볶았습니다. 네, 볶은 것을 쌈장에 삼 싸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유채도 꺼내 두었는데, 유채인데 삼, 봄에 나는 식물인데 야채인데 여기에 삼 싸서 불고기를 삼 싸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음, 계속 잘 먹고 있는 비지찌개입니다. 금요일 피검사 다녀오는 길에 비지를 사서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이 김치는 예, 총각 <laughs> 무김치인데 엔젤송이 이제 주문해서 음, 토요일쯤 왔네요. 토요일쯤 와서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남편도 맛있네 하고 <laughs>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흰쌀밥을 이렇게 <laughs> 어제 신년에 마치고 또 남은 밥을 이렇게 주셔서 잘 먹겠습니다. 네, 밥을 큰 솥에 너무 많이 하셔서 또 남은 밥을 이렇게 가져가실 분에서 <laughs> 네, 엔젤송이 가, 이렇게 먹, 맛있는 바-, 쌀밥도 네, 가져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짜잔. <laughs> 네, 짜잔. 네, 방송 중에 떡볶이도 넣고 해서 이렇게 코다리 조림을 더 맛있게 했는데, 네, 떡볶이랑 코다리 조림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맛집에서 코다리 조림에 떡도 넣고 하시는 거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코다리를 대발, 네, 코다리 <laughs> 대발견했습니다. 네, 떡이랑 코다리 조림이랑 또 삶은 계란도 넣고 또 콩나물도 넣고 해서 드시는 거 보고 엔젤송도 집에 안 먹고 있는 지금 떡을 넣어서 이렇게 같이 졸였습니다. 네, 맛있는 점심 잘 먹을게요. 열한 시부터 네 시, 세 시까지 <laughs> 방송을 한다고 점심을 못 먹었는데 빨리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감사, 오후 시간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laughs> 감사합니다.